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구월 십팔일과 이십일, 이십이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하락 예측 종목은 포스코홀딩스와 에이치엠엠, 포스코퓨처엠과 삼성화재입니다. 카카오는 구월 이십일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셀트리온은 구월 십팔일 십사만 육천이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구월 이십이일 오십육만 팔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금호석유는 구월 이십일 십이만 구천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이치엠엠은 구월 이십이일 만 육천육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삼성전기는 구월 이십이일 십삼만 팔천삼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구월 이십일 사십만 칠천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하이브는 구월 이십이일 이십사만 오천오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케이티앤지는 구월 이십이일 팔만 팔천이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삼성화재는 구월 이십이일 이십오만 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구월 십팔일과 이십일, 이십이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이오테크닉스와 메드팩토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과 펄어비스, 원익 아이피에스와 나이스평가정보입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구월 이십이일 육만 팔천팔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위메이드는 구월 이십이일 삼만 사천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휴젤은 구월 이십일 십이만 이천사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는 구월 이십이일 삼만 이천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제넥신은 구월 이십일 만 삼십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파라다이스는 구월 십팔일 만 육천구백오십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나이스 평가 정보는 구월 이십일 구천팔백팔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에스엠은 구월 이십일, 어, 십삼만 사천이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구월 이십이일 십육만 삼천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메드팩토는 구월 이십일 만 사천백구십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뉴욕 증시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구월 십팔일과 이십일, 이십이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존슨앤존슨과 코카콜라, 에보트 레보러토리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디즈니와 에이티앤티입니다. 테슬라는 구월 이십일 이백칠십삼 점 오팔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존슨앤존슨은 구월 십팔일 백육십삼 점 구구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디즈니는 구월 이십이일 팔십 점 오칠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엔비디아는 구월 이십일 사백오십일 점 칠팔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엑손모바일은 구월 이십이일 백십삼 점 구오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코카콜라는 구월 이십일 오십팔 점 팔팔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보트 레보러토리는 구월 이십일 백이 점 사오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화이자는 구월 이십일 삼십삼 점 구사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펩시는 구월 이십일 백칠십팔 점 구삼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